자기 근데 홍어라면 먹고 나면 나랑 대화 금지.
어. 음.
<laughs> 두 시간 동안 대화 금지.
계속 트름해야지.
아, 이런.
꺽꺽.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음. 아니 근데 라면 <laughs> 한번 찍어주라. 안녕하세요, 최고부부입니다. 오늘은 보쌈 정식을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서울 종로구에 있는 종로보쌈에 왔는데요. 가게 내부는 이렇습니다. 사장님, 저희 유튜브 하는데 먹방 하는데요. 저희만 나오게 찍어도 될까요? 아, 안에서 찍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촬영을 위해서 안쪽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뉴판입니다. 보쌈 정식 구천 원 보이시나요? 저렴하죠? 반찬은 쌈채소, 낙지젓, 떡볶이, 콩나물, 마늘, 쌈장, 새우젓, 밥과 된장국이 나오고요. 구천 원짜리 치고는 아주 야들야들 윤기나고 맛있게 생겼죠? 김치도 넉넉하게 나오니 푸짐한 한상이 되었네요. 이게 비계와 같이 나오는 기본 보쌈이 있고 살만 나오는 순살 보쌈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오늘도 구천 원 보쌈 정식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홍어라면도 먹어볼 건데요. 이따가 보쌈 정식을 먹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네.
네. 네.
이게 좋은 게 싸우지 않고 먹을 수 있겠다.
음. <laughs> 각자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지? 아, 어, 딱, 딱딱 나오니까.
새우젓을 나 올려서 먹어야겠다.
나 새우젓 한번 찍어서 뿅.
예. 와.
비주얼만 봤을 때는 약간 식감이 좀 있겠다 했는데 녹았어요. 그냥 넣자마자 녹아버렸어요, 고기가.
어, 맞아요. 그래서 놀랬어요. 입에 넣었는데 사르르 녹는 느낌인 거예요. 너무너무 야들야들하고 생각한 것보다 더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맛있습니다.
한 입 이렇게 깨무는 순간 아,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 막 드네요.
음.
와, 이거 구천 원 비주얼이 아닌데 이거는?
자, 김치만 한번 먹어볼게.
아, 김치도 중요한데 보쌈김치.
음. 다시 한번.
음흠.
살짝 매콤한데, 음.
아, 그래? 매콤하다면 또 내가 좋아하겠구만.
음, 음. 막 익은 김치는 아닌 것 같아. 한번 먹어볼래?
음, 고기랑 잘 어울리는 보쌈김치 맛인데요.
음, 음. 근데 뭔가 방금 담근 김치에서 한 이틀 정도 지난 것 같은 느낌이야, 나는.
음. 원래 그 보쌈김치는 막 익혀 나오지 않잖아요, 그죠?
그렇지.
음, 딱 그 정석대로예요.
내가 알기로. 음, 음, 맛있네.
예. 네. 오, 고기가 살코기도 있지만 이렇게 또 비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이게 적당하게 잘 붙어 있어요.
어, 조합이 딱 좋아. 음, 음,
예, 조합이 좋아요, 진짜. 음. 어, 쌈으로
음.
드셔보세요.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괜찮습니까? 음.
맛있습니다. 음. 쌈에다가 보쌈김치 같이 넣어서 먹어도 또 맛있을 것 같아요. 그 양념이 더 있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젓갈이 있네.
음, 음. 이거 젓갈인 것 같은데 세상에 낙지 젓갈이 나와요.
와.
되게 통통하거든요. 되게 굵고 큰 이것도 사 먹으려고 해도 꽤 가격이 할 텐데 반찬으로 되게 많이 주십니다.
그러니까. 와, 크다.
와, 이거 진짜 밥도둑인데 이것도?
밥에다 한번 먹어볼까? 음. 음. 짭조름 맛있다.
짭조름이 맛있어요?
음.
씹는 맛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통통해가지고.
음, 음.
음, 와. 아니 뭐 이것도 별미네.
음.
밥 한 공기 뚝딱이겠는데요? 음.
진짜 뚝딱할 것 같은데 이거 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두 공기 먹을 것 같아.
음. 아.
음.
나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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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은 약간 간이 안 된.
심심하죠? 음.
이것도 이렇게 같이 보쌈이랑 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특이하게 진짜 떡볶이가 나와.
떡볶이가 나와요. 그리고 <laughs> 반찬으로 이런 거 너무 좋다 근데.
음, 음.
음.
음, 차가워요.
이게 반찬처럼 미리 만들어 놓고 좀 차갑게 해서 그냥 나오는구나.
음, 음,
정감 가는 옛날 그 진짜 학교 앞 떡볶이? 아니면 라볶이?
음.
약간 그런 맛이 나네요.
어, 라볶이 맛 좀 나요.
음. 김땡 천국에서 파는 라볶이 같은 그런 맛. 맞죠, 맞죠?
어, 그런 약간 좀 있어.
음. 어, 어묵이.
어묵이 하나인데 내가 먹을게.
<laughs> 말 안 했으면은 원래 안 들어갔나 보다 했을 텐데.
음.
<laughs> 너무 잘 왔다.
음. 음.
고기가요, 음, 삶으실 때 밑간이 좀 되어 있기는 해요, 보니까. 이 새우젓 안 찍어도 좀 간이 되어 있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짠. 음,
음. 김치도 양이 되게 많아.
음.
음.
요즘 고기값도 비싸졌지만 보쌈 시켜 먹으면 김치가 요게 그냥 안 오는 집들도 많더라고요. 그냥 일반 김치가 오거나 무 그 속만 오는 데들도 많거든요.
어, 맞아.
이 보쌈 김치는 추가를 해서 먹어야 될 만큼 이것도 가격이 좀 있단 말이에요.
봤어, 봤어. 음,
근데 여기는 충분히 주세요, 되게.
음.
예, 김치가 오히려 또 남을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재료비를 안 아끼시고 이렇게 베푸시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좋은 것 같아.
맛도 좋고.
진짜 좋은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우거지 된장국인가요?
이거, 우거지는 아니, 배추된장국 같은데?
음.
맛있어요. <laughs> 나는 고기를 이렇게 두툼하게 주시는 게 좋더라고.
나도 이렇게 일정하게 막 썰린 거보다 투박하게 나오는 거.
응, 응. 아, 맞아. 맞아.
음.
막 썰은 것 같은 거.
그냥 이렇게 음, 삶아서 바로 내갖고 칼로 그냥 막 자른 거.
그런 느낌 너무 좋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나도 그런 느낌 좋아하는데 여기도 정교한 느낌보다는 살짝 정감 가는 도톰하게 이렇게, 이렇게 딱딱딱 쓸어주신 느낌인데 전 그래서 더 좋네요.
음. 음.
음.
그거 너무 얇으면 고기 맛이 이렇게 식감이 나는 그렇게 안 좋더라고.
아, 그건 그래요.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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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으로 고기 보쌈을 먹으니까 벌써 든든한 것 같아.
아, 쌈 싸먹는 재미가 있다니까.
맞아요.
음.
든든하게 먹어서 저녁 못 먹는 거 아니겠지, 오늘? 그럴 일은 없겠지? <laughs> 음.
아, 여기 특이하게 홍어라면이 있거든요.
음, 음. 와, 홍어?
되게 이제 궁금해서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어, 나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일단 어, 시켜볼까?
<laughs> 벌칙이야, 뭐야.
아, 난 궁금해서 먹어보고 싶어서.
자기, 자기가 먹는 거지, 그러면?
어, 어, 어.
자기 근데 홍어라면 먹고 나면 나랑 대화 금지.
음.
<laughs> 두 시간 동안 대화 금지.
계속 트름해야지.
아, 이런.
꺼꺼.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음. 아니, 근데 라면 <laughs> 한번 찍어주라, 자기야.
어, 잠깐만. 아우.
어, 홍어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와우. 헐.
어, 국물을 한번 먼저 먹어볼게.
네.
어, 그렇게 막 그런 건 없어.
아, 네. 향이 나요?
안 나. 아, 진짜 안 나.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면도 먹어주세요.
아, 냄새 진짜 안 나, 여보.
알았어.
어? 안 나는데 하나도? 내 걱정한 만큼 그렇게 안 나.
알았어. 다 안 먹었잖아 지금.
아, 진짜 안 나.
아하, 참.
응?
진짜 나 믿고 먹어봐.
아니, 자기가 홍어 하나까지, 한 점까지 먹는 거 확인하고 먹었대.
아, 음, 홍어.
<laughs> 어, 그게 하이라이트 아니야?
<clears throat> 홍어 이렇게 잘라지는구나.
부서지지.
음.
결대로 부서지네, 홍어가.
왔어? 아유, 어우. 근데 씹으니까 또 향이 온다.
바로 온다. 음.
어. <laughs> 이제 와?
어, 와, 와. 아, 홍어는 먹지 말고 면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제가 라면을 참 좋아하거든요.
아. 어.
근데 사실 이게 라면 냄새가 지금은 더 많이 나긴 하는데 처음에 이렇게 갖고 오실 때 바람을 타고 살짝 호향, 홍어향이 나는 거예요.
어. 어, 조금 나긴 했어요. 맞아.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먹지 했는데 음, 뭐 이 정도면
아, 근데 면에는 내 맛이 안 나.
응?
그치?
응? 응? 이게 홍어 라면인지 모르고 만약에 그냥 면발을 집어 먹는다 그러면 몰라요, 저는.
응. 모르고, 어. 음, 음, 맞아, 맞아.
생각보다 어, 냄새가 안 나서 나는 먹을 수가 있겠다.
음. 아, 근데 이거, 와.
다행이다. 음.
그러니까 홍어만 딱 먹기에는 너무, 어우, 진짜 힘듭니다. 이게.
제대로 삭힌 건가 보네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라면은 맛있어요.
음.
<laughs>
근데 새로운 경험을 해봐서 기분이 좋네. 아, 그래? 어, 절대 먹으면 안 되겠다, 라면. 근데 가게 진짜 모험심 있다. 어, 후루룩. 잘 먹었네. <laughs> 이 정도면.
아, 말할 때마다 내 목에서 이 나와 암모니아가. 그 느껴지는 냄새 알지?
아, 몰라.
근데 이게 속에서 나온 것 같아. 그.
알았으니까 두 시간 동안 얘기하지 말라고.
저희 보쌈 정식이랑 홍어라면을 먹어봤는데요. 아, 정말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맛도 가성비도 짱짱짱.
완전 좋고, 음, 그 고기 질도 좋았고, 그리고 여-, 그리고 이 홍어라면은 솔직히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 있겠지만 진짜 홍어를 잘 드시는 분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저희 신랑처럼 좀 먹는데 모험심이 있으신 분들은 도전할 만한 또 음식인 것 같아요.
음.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희 최고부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저희 또 다음에 맛있는 맛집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네.
여러분들, 아, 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저희 천 명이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는데 좀 독려 좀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 다자. 네, 잘 먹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홍어.
어, 삼합.
아이고. 마늘 없어? 아, 새우젓을 좀 많이. 좀.
모든 걸 하나씩 다 넣네요.
음.
떡볶이 빼놓고. <laughs> 자, 자기 먹는 걸로 엔딩합시다. 맛있는 표정. 와요? 같이 먹으니까 또 괜찮아?
음. 음.
<laughs>